접영 잘하는 방법 2탄 누르기. 자, 누르면 엉덩이 올라와요. 예, 아주 쉽게 설명할게요. 어깨, 가슴 뭐 누르면 엉덩이 올라와요. 뭐 엉덩이를 먼저 올리려고 하지 말고 이 앞축을 눌러줘서 길게 타려고 해야 돼요. 먼저 엉덩이를 올리면은 길게 갈 수가 없거든요. 예. 근데 이거 눌러주는 감각이 익히기가 되게 어려워요. 왜냐면은 물이란 거에 부력이 있는데 물은 우리를 띄워주려고 해요. 왜냐면 우리 몸에 부력이 있으니까. 예. 근데 이게 막상 누르려고 하면은 안 눌러져요. 예. 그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. 감각이 찾기가. 하지만 오늘 이 감각을 찾게 해드릴 거예요. 왜냐면 연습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. 예, 슬로우 모션으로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. 보통 우리가 접영을 길게 가려고 하는데 막상 길게 안 가네? 예, 이 누르는 동작이 안 된다면은 접영을 길게 갈 수가 없어요. 일단 물잡기도 중요하지만은 이 부분적인 동작의 연습이 중요해요. 자, 어깨, 뭐 겨드랑이 쪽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이에요. 예, 가슴 내밀죠? 예. 남자치고 가슴이 커요. 예. 자, 눌러주면서 올라와요. 예. 이 슬로우 모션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. 자, 눌러주면서 올라옵니다. 자, 손이 먼저 내려가요. 저는 손, 어깨, 가슴 그대로 킥 찼어요. 자, 그대로 머리는 앞에 보고 있죠? 예, 그대로 올라와서 이 머리가 뜰 타이밍에 당기면 되거든요. 자유형 발차기는 그냥 앞으로 나가려고 제가 찬 거예요. 예, 그냥 뭐 실제로 접영할 때는 그러고 차지 않아요. 예, 접영킥 차겠죠? 자, 어깨 누르면서. 근데 우리가 보통 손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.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아니에요. 그대로 손은 앞에를 보고 있어야 돼요. 예. 자, 접영으로 볼게요. 자, 그 동작을 그대로 이어지면 돼요. 자, 했어요. 그 다음 뭐 하냐면은, 당김 끝.
손이 가슴 밑에서 당겨야지 앞으로 나가는데 보통 이 동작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뭐 3탄 때 배고 그대로 눌러주고 몸만 올라오면 돼요. 손이 안 올라오고 몸만 올라오면 돼요. 예. 그대로 어떻게 해요? 아래로 가면서 당기면 되는 거예요. 예. 이 눌러주는 동작이 중요하다고 했어요. 예. 우리가 뭐 드릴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. 가슴 누르기. 막상 해도 이게 뭔 느낌이지 못 느껴요. 왜냐면 그 부력이란 게 아까 말했잖아요. 예, 몸을 띄워준다고. 예, 그래서 이제 새로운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레인을 이용한 연습 방법. 일단은 한번 보세요. 뭐 제가 뭐 접영에 대한 연습 방법을 이렇게 이제 한번 생각해봐서 이제 한번 연습해서 올리는 건데, 레인을 누르는 거예요. 뭐 겨드랑이에다 걸치고 누르는 건데 가슴까지도 눌러지는 거죠. 예, 누르면 어떻게 돼요? 레인이 내려가겠죠? 예. 뭐 레인이 끊어질 리는 없을 거예요. 예, 근데 사람이 많으면은 못하고 사람 없을 때 한 번씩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예. 이게 눌러주는 감각이 비슷해요. 예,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. 겨드랑이 가슴 쪽으로 눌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레인이 막 내려가죠? 예. 이런 느낌입니다. 예. 이런 느낌으로 눌러주시면 돼요. 머리 숙이고 해도 되고 뭐 머리 들고 해도 상관없습니다. 제가 이거를 이제 한번 해서 한번 해봤거든요. 제가 손을 잡았을 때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예. 손에 최대한 힘을 빼주셔야 돼요. 그리고 겨드랑이 가슴 쪽으로 눌러주려고 해야 돼요. 보면 뭐 머리가 <laughs> 움직이죠? 머리 말고 가슴을 누르려고 해야 돼요. 겨드랑이랑. 예. 근데 원래는 이분이 잘 안 됐는데 잘 되시더라고요. 한번 하니까. 예. 좀 빠르긴 하죠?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. 예. 자, 지상 동작 연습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앞으로 누르면서 엉덩이가 뒤로 가죠? 예. 자, 접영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. 예. 저는 3탄 때 또 뵙겠습니다. 3탄은 좀 더 쉬워요. 안녕 여러분. 구독, 좋아요.